강원 경제계 최대 교류의 장인 이공일팔 강원경제인 페스티벌이 육 일 개막했습니다. 정선 하이원팰리스 호텔에서 마련된 이날 행사에서는 도내 경제인 사백여 명이 참석해 지역 경제 발전 전략을 찾고 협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아무리 우리 경제가 어렵고 지금 힘들더라도 우리 강원도 경제인 여러분들은 반드시 헤쳐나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강원도의 미래, 또 양질의 일자리 창출, 여러분들이 얼마나 애쓰시고 노력하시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됩니다.
이날 개막식에서는 제십이 회 강원경제인상 시상식이 함께 열렸습니다. 대상인 일자리 창출 기업상에는 주식회사 휴젤이, 연구개발상은 주식회사 성우앤비테크 양철 대표에게, 건설혁신상은 홍천 효창건설 최상순 대표가, 창업 성공상은 춘천의 유기농 빵 제조 판매업체인 유동부 치아바타의 유동부 대표가 선정됐습니다. 특별상은 원주 의료기기 업체인 현대메디텍의 송미희 대표, 생리대 제조업체인 동해다이퍼의 김동욱 대표가 공동 선정됐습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삼천만 원, 네 개 부분은 각 천만 원이 수여됐습니다.
큰 상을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휴젤은 이천오 년도에 한림대 창업보육센터에 다섯 명으로 시작해서 어, 현재 삼백오십 명의 회사로 어, 커나갔습니다. 아, 이에 관해서 지역에서 많은 인재를 채용한 것에 관한 주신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지역 발전에 더 큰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휴젤은 어, 매출 팔 년 만에 영 원의 매출에서 천팔백억의 매출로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직원을 뽑을 때도 열정과 어, 정열을 가장 앞에 두고 도전하는 정신을 가장 높이 사고 있습니다. 좀 도전하고 어, 열정을 가진 젊은 학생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많은 취업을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시상식 후 열린 강원 경제인 포럼에서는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이상직 이사장이 현 정부 경제정책의 한 축인 공정경제와 중소기업 성장 방안에 대한 강연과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행사 마지막 날인 칠 일에는 서신구 한국은행 강원본부장이 경제 마인드로 세상 보기란 주제로 조찬 강연이 이어졌고, 이후 강원경제인 골프 대회가 열려 화합을 다졌습니다. 강원일보티비 이태영입니다.